2009년 겨울 북한 교도소. 좁은 감방에 100여 명이 과자처럼 누워 있었고 옥수수 껍데기와 소금물로 연명하는 지옥 같은 곳이었습니다. 한 여성이 마취도 없이 꼬리뼈 수술을 받으며 기절하지 않으려 악을 썼습니다. 중국에 두고 온 딸아이 얼굴을 못 볼까봐 죽을 수 없다는 한 가지 생각뿐이었죠. 그녀는 어떻게 그곳에서 살아남았고 결국 자유를 찾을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이런 진실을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저는 함경도 라선에서 태어났습니다. 우리 집 가훈은 특별했죠. 부모가 자식에게 물려줄 것은 재산이 아니라 살아갈 재간이다. 아버지는 이 말을 입에 달고 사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7살 때부터 15kg짜리 아코디언을 메고 다녔어요. 어린 몸에는 너무 무거웠지만 아버지는 이것이 내 재간이다라고 하셨죠. 매일 아침 6시면 일어나 연습했습니다. 손가락이 부르트고 어깨가 아팠지만 그렇게 프로 연주가로 자라났어요. 우리 집은 북한에서 드물게 풍족했습니다. 아버지가 당 간부였거든요. 부정부패를 능수능란하게 다루는 분이셨죠. 당시엔 그게 생존 방식이었어요. 덕분에 다른 집 아이들이 배급줄 설 때 저는 장마당에서 두부며 옥수수떡을 살 수 있었습니다. 학교에서는 매일 같은 교육을 받았어요. 위대하신 수령님 덕분에 우리는 지상 낙원에 살고 있다. 선생님들은 목청껏 외쳤고 우리는 고개를 끄덕였죠. 그 중에서도 가장 자주 들은 단어가 있었습니다. 바로 남조선이었어요. 선생님은 칠판에 크게 글씨를 쓰며 말했습니다. 남조선 동포들은 헐벗고 굶주려 있다. 미제의 압제 아래 신음하고 있다. 저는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어요. 남쪽 사람들이 불쌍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 있었죠. 김장을 할 때마다 선생님들은 김장 전투라고 표현했습니다. 배추를 소금에 절이는 게 왜 전투일까요? 의아했지만 질문할 수는 없었어요. 질문 자체가 체제에 대한 의심으로 비춰질 수 있었거든요. 저는 우물안 개구리처럼 살았습니다. 북한이 세상의 전부라고 믿으며 남쪽은 불쌍한 곳이라고 여기며 자랐죠. 하지만 그 믿음이 산산조각 나는 날이 곧 찾아오게 됩니다. 중학교 때였습니다. 어느 날 학교 뒤편에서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어요. 보위부 사람들이 한 남자를 끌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 남자는 울부짖고 있었죠. 저는 살인자가 아닙니다. 그냥 드라마를 봤을 뿐입니다. 그의 비명이 귓가에 맴돌았어요. 드라마를 봤다는 이유로 끌려가는 사람을 처음 봤습니다. 며칠 후 그 남자는 공개 처형당했습니다. 주민들은 모두 광장에 모였고 저도 그 자리에 있었어요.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그가 쓰러지는 모습을 보며 이상한 생각이 들었죠. 살인자도 아닌 사람을 왜 죽이는 걸까? 선생님들은 말했습니다. 저자는 반역자다. 남조선 물건을 보고 체제를 배신했다. 하지만 저는 납득할 수 없었어요. 드라마 하나 봤다고 목숨을 빼앗는 게 정당한 일일까요? 집에 돌아와 아버지께 물었습니다. 아버지, 드라마 보는 게 그렇게 나쁜 일인가요? 아버지는 한숨을 쉬며 말씀하셨죠. 선미야, 궁금한 게 있어도 절대 밖에서 말하지 마라. 우리 집안도 위험해질 수 있다. 아버지의 눈빛이 심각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그 드라마가 뭐길래 사람을 죽일까? 직접 봐야겠다고요. 아버지는 당 간부였으니까 힘이 있었습니다. 저는 3일 동안 단식 투쟁을 했어요. 아버지, 제가 그 드라마를 보지 못하면 밥을 안 먹겠습니다. 아버지는 난처해 하셨지만 결국 허락하셨죠. 며칠 후 아버지가 작은 디스크 하나를 가져오셨습니다. 천국의 계단이라는 한국 드라마였어요. 몰래 방문을 잠그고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화면이 켜지는 순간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드라마 속 남자 배우들이 나왔습니다. 권상우, 신현준. 그들은 깨끗한 옷을 입고 있었고 표정이 밝았어요. 무엇보다 달달하게 여자 주인공을 대하는 모습이 충격이었습니다. 남조선 남자들은 침략자이고 폭력적이라고 배웠는데 드라마 속 오빠들은 전혀 달랐죠. 오히려 상냥하고 따뜻했습니다. 저는 그날 밤새도록 드라마를 돌려봤어요. 한 편, 두 편, 세 편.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확신했죠. 남조선은 적대국이 아니다. 내가 배운 모든 게 거짓이었구나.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처음으로 희망이라는 감정을 느꼈어요. 저곳에 꼭 가고 싶다는 열망이 타올랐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보고 나서 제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학교 교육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선생님이 남조선은 지옥이라고 말할 때마다 드라마 속 따뜻한 오빠들이 떠올랐습니다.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걸 알면서도 저는 고개를 끄덕여야 했죠. 아버지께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 저 남한에 가고 싶어요. 아버지는 깜짝 놀라시며 제 입을 막으셨어요. 미쳤냐? 그런 소리 절대 밖에서 하지 마라. 우리 가족 모두 죽는다. 아버지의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아버지는 밤새 한숨만 쉬셨어요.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남쪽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가을 동화 꽃보다 남자 같은 드라마들을 몰래 구해서 봤어요.
볼 때마다 가슴이 뛰었습니다. 저 오빠들이 사는 나라에 꼭 가고 싶었죠. 북한에서는 김장도 전투라고 부르는데 남한에서는 연애를 하고 커피를 마시며 살더군요. 그러던 중 아버지가 쓰러지셨습니다. 49살이셨어요. 병원에 모셔갔지만 제대로 된 치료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 약도 의료장비도 부족했죠. 아버지는 제 손을 꼭 잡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선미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라. 하지만 조심해라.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일이니까. 그게 아버지의 마지막 말씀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집안 형편이 급격히 나빠졌어요. 당 간부였던 아버지의 백이 사라지니 우리 가족은 순식간에 평범한 주민이 됐습니다. 배급은 끊겼고 장마당에서 물건을 팔아야 했죠. 추운 겨울날 손발이 얼어 터지는데도 나가서 장사를 해야 했습니다. 어느 날 이웃집 아주머니가 끌려갔습니다. 중국에서 쌀을 밀수입했다는 이유였어요. 그 아주머니는 단지 굶주린 가족을 먹이려고 했을 뿐인데 말이죠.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대로는 못 살겠다. 여기서는 먹고 사는 것조차 범죄가 된다. 밤마다 두만강을 생각했습니다. 강 하나만 건너면 중국이고 중국을 거쳐 남한으로 갈 수 있다고 들었어요. 하지만 국경경비대에 걸리면 총에 맞아 죽거나 교도소에 갇혀 30% 확률로만 살아남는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결심했습니다. 죽을 각오로 탈북하겠다고요. 2006년 겨울 24살 때였습니다. 언어도 모르고 돈도 없었지만 더 이상 이곳에서는 살 수 없었어요. 탈북을 결심했지만 준비는 쉽지 않았습니다. 먼저 정보를 모아야 했어요. 장마당에서 몰래 브로커를 수소문했습니다. 두만강을 건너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조심스럽게 물었죠. 브로커는 제 주변을 둘러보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돈이 있느냐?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돈 없으면 힘들다. 중국 가도 잡혀 팔린다. 돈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장마당에서 물건을 팔고 아코디언 연주로 푼돈을 벌었어요. 몇 달 동안 모은 돈이 고작 중국 돈 200위안 정도였습니다. 턱없이 부족했지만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죠. 출발 전날 밤 어머니 산소를 찾아갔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어릴 때 돌아가셨거든요. 무덤 앞에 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어머니, 저 이제 갑니다. 살아서 다시 못 올 수도 있어요. 용서해 주세요. 차가운 흙을 만지작거리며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마지막으로 방을 둘러봤어요.
아코디언이 구석에 놓여 있었습니다. 15년을 함께한 악기였죠. 가져갈 수 없다는 게 가슴 아팠습니다. 손으로 쓰다듬으며 속삭였어요. 미안해, 너를 두고 가야 해. 새벽 4시 집을 나섰습니다. 가방 하나에 옷 두 벌과 물 한 병, 그리고 남은 돈 전부를 넣었어요. 뒤돌아보지 않으려고 했지만 자꾸만 뒤를 돌아보게 됐습니다. 태어나고 자란 집이었으니까요. 두만강까지는 걸어서 이틀이 걸렸습니다. 낮에는 숨고 밤에만 이동했어요. 국경 경비대가 순찰을 도니까요. 배는 고팠지만 물만 마시며 버텼습니다. 발에 물집이 잡히고 터졌지만 멈출 수 없었죠. 드디어 두만강이 보였습니다. 생각보다 좁았어요. 하지만 그 좁은 강이 죽음과 삶을 가르는 경계선이었습니다. 강 건너편이 중국이고 그곳을 거쳐 남한으로 갈 수 있다는 희망이 있었죠. 강둑에 숨어서 경비대 순찰 시간을 관찰했습니다. 2시간마다 한 번씩 지나갔어요. 다음 순찰이 지나간 직후가 기회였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지금이다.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얼음장같이 차가운 물이 온몸을 감쌌죠. 숨이 막혔지만 죽을 힘을 다해 헤엄쳤습니다. 두만강 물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차갑고 거셌습니다. 2006년 2월이었으니까요. 손발이 금방 얼어붙었어요. 몇 미터 헤엄치지 못했는데 숨이 턱까지 찼습니다. 이러다 물에 빠져 죽겠구나. 그 생각이 스쳤죠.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 드라마 속 오빠들이 떠올랐어요. 저곳에 가면 자유가 있다고, 따뜻한 물이 나온다고, 배불리 먹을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희망 하나로 팔다리를 저었죠. 강 중간쯤 왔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손전등 불빛이 보였어요. 저기 누구냐? 경비대였습니다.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죠. 불빛이 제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숨을 참고 물속에 머리를 박았어요. 폐가 터질 것 같았지만 더 참아야 했습니다. 귀에서 총소리가 들렸습니다. 물속에서도 진동이 느껴졌어요. 경비대가 쏜 거였습니다. 저를 향해서요. 운 좋게도 빗나갔지만 공포에 온몸이 얼어붙었죠. 불빛이 다른 쪽으로 움직였습니다. 경비대가 다른 곳을 수색하는 것 같았어요. 지금이 기회였습니다. 물 위로 고개를 내밀고 미친 듯이 헤엄쳤죠.
팔이 끊어질 것 같았지만 멈추면 죽는다는 걸 알았습니다. 드디어 중국 땅에 손이 닿았습니다. 강둑에 흙을 움켜쥐고 기어 올라갔어요. 온몸이 젖어서 무거웠지만 필사적으로 올라갔습니다. 땅을 밟는 순간 눈물이 쏟아졌죠. 해냈다. 나 해냈어. 하지만 안심하기엔 이르렀습니다. 여기는 중국 국경 지역이고 북한 경비대가 쫓아올 수도 있었거든요. 젖은 옷을 쥐어짜고 숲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나뭇가지가 얼굴을 할퀴고 돌부리에 발이 찍혔지만 계속 달렸어요. 한 시간쯤 달렸을까요? 더 이상 힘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나무 아래 쓰러져 숨을 헐떡였죠. 온몸이 떨렸습니다. 추위 때문인지 공포 때문인지 알 수 없었어요. 날이 밝았습니다. 멀리 마을이 보였어요. 중국 마을이었습니다. 저곳에 가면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하지만 곧 현실을 깨달았죠. 저는 불법 월경자였습니다. 중국 공안에 걸리면 북한으로 강제 송환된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그래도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이대로 굶어 죽을 순 없었으니까요. 조심스럽게 마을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제 인생에서 가장 끔찍한 일을 만나게 됩니다. 중국 마을에 도착했을 때 저는 완전히 지쳐 있었습니다. 그때 한 중년 남자가 다가왔죠. 너 북한에서 왔지? 본능적으로 위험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남자는 제 팔을 움켜쥐었어요. 도망치려 했지만 너무 지쳐서 힘이 없었습니다. 거기서 알게 됐습니다. 제가 인신매매당했다는 것을요. 한국 돈 400만 원에 시골 총각에게 팔려간 거였어요. 자유를 찾으려 왔는데 이게 뭐지? 울고 또 울었지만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시댁 식구들은 그런대로 괜찮았습니다. 때리거나 학대하지는 않았어요. 남편도 나쁜 사람은 아니었죠. 다만 가난해서 결혼을 못했던 평범한 농부였습니다. 몇 달 후 아이를 가졌고 딸아이를 낳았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 모든 게 달라졌죠. 이 아이만큼은 자유롭게 살게 해주고 싶다. 그렇게 3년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중국 공안이 들이닥쳤습니다. 마을 주민이 신고한 거였어요. 공안들은 제 팔을 비틀며 끌고 갔습니다. 젖먹이 딸아이를 시어머니 품에 안긴 채로요. 제발요. 아이가 있어요. 국경을 넘어 북한 땅에 들어서는 순간 지옥이 시작됐습니다. 보위부 사람들이 우리를 때렸어요. 반역자년들. 교도소로 이송됐고 좁은 감방에 100명 넘게 갇혔습니다. 화장실은 구석에 양동이 하나뿐이었고 옥수수 껍데기와 소금물이 식사의 전부였습니다. 간수들은 몇 시간마다 교대했어요.
그중엔 정말 악질도 있었습니다. 죄수들을 때리고 욕하며 괴롭히는 게 낙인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한 간수는 달랐습니다. 나이 지긋한 50대 남자였어요. 목소리가 부드러웠고 우리를 때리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밤 그 간수가 근무를 서고 있었어요. 감방 문틈으로 무언가를 밀어넣었습니다. 옥수수떡이었어요. 작은 떡 몇 개였지만 우리에겐 생명줄이었죠. 조용히 나눠 먹어. 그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후로도 가끔씩 그 간수가 옥수수떡을 가져왔어요. 많지는 않았지만 우리는 조금씩 나눠 먹었습니다. 한 번은 제가 물었어요. 왜 이러시는 거예요? 그는 한숨을 쉬며 말했죠. 너희도 누군가의 딸이고 어머니잖아. 나도 딸이 있거든. 그 말을 듣고 눈물이 났습니다. 이 지옥 같은 곳에도 사람다운 사람이 있다는 게 위로가 됐어요. 그 간수 덕분에 조금이나마 버틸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나무를 하다가 큰 사고를 당했습니다. 높은 곳에서 떨어져 꼬리뼈 세 마디가 부러졌어요. 마취 없이 수술을 받으며 악을 썼습니다. 딸아, 엄마 조금만 기다려. 꼭 살아서 돌아갈게. 4년을 보내고 만기 출소했습니다. 나올 때 그 착한 간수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살아서 나가니 다행이다. 다시는 잡혀오지 마. 고개를 끄덕이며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교도소에서 4년을 보냈습니다. 2009년부터 2013년까지요. 만기 출소 후 다음 날 다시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시댁을 찾아갔죠. 시어머니가 문을 열었습니다. 왔구나. 그 한마디에 눈물이 쏟아졌어요. 딸아이가 나왔습니다. 7살이 돼 있었죠. 저를 무서워하며 시어머니 뒤로 숨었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위험이 찾아왔습니다. 마을의 중국 공안 단속이 강화됐다는 소문이 돌았어요. 남편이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여보, 더 이상 여기서는 안전하지 않아요. 또 잡혀가면 이번엔 10년형을 받을 거예요. 남편은 밤새 고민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를 불러 말했어요. 한국으로 가야 해요. 거기서 합법적으로 살 수 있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당신은요? 아이는요? 남편은 쓸쓸히 웃으며 말했죠. 제가 함께 가면 더 위험해요. 당신 혼자 먼저 가서 자리 잡으세요.
그러면 나중에 아이를 보내줄게요. 시부모님을 설득하는데 며칠이 걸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울며 반대했어요. 며느리를 보내면 다신 못 보는 거 아니냐. 하지만 남편이 간곡히 설득했습니다. 어머니, 며느리가 또 잡혀가면 죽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지켜줄 수 없으니 그 방법 밖엔 없어요. 한국에 가야 살 수 있어요. 결국 시댁 식구들이 동의했습니다. 브로커를 수소문했고 남편이 직접 저를 베트남까지 데려다 주기로 했어요. 딸아이와 헤어지는 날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엄마 금방 올게. 조금만 기다려. 아이는 영문도 모른 채 울었죠. 남편과 함께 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중국에서 베트남 국경까지 버스와 기차를 갈아타며 이동했어요. 남편은 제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은 꼭 한국에 갈 수 있어요. 베트남 국경 근처에서 브로커를 만났습니다. 남편이 브로커에게 돈을 건넸어요. 그동안 모은 돈 전부였죠. 브로커가 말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제가 안내할게요. 라오스, 태국을 거쳐 한국 대사관으로 가는 거예요. 남편과 작별할 시간이었습니다. 남편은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한국 가서 행복하게 사세요. 아이는 제가 잘 키울게요. 당신이 자리 잡으면 보내줄게요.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당신도 나중에 올 거죠? 남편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의 눈빛이 슬펐어요. 브로커를 따라 떠났습니다. 몇 번이나 뒤돌아봤죠. 남편이 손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게 남편을 본 마지막 모습이었어요. 2014년 드디어 대한민국에 입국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한국 땅을 밟는 순간 무릎이 꺾였어요. 해냈다. 정말로 해냈어. 하지만 남편과 딸아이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하나원에서 3개월간 적응 교육을 받았습니다. 한국말 쓰는 법, 은행 이용하는 법을 배웠어요. 작은 집을 얻고 일을 시작했습니다. 식당에서 설거지도 하고 청소도 하고 공장에서도 일했어요. 딸을 데려오기 위해 미친 듯이 돈을 모았죠. 중국에 있는 남편에게 전화했습니다. 여보, 저 이제 돈 모았어요. 아이 보낼 수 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가 전화를 받았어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며느라, 애미야. 불길한 예감이 들었죠. 우리 아들이 세상을 떠났단다. 전화기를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네. 무슨 말씀이세요? 시어머니는 울먹이며 말했어요.
뇌수막염이었어. 지병이 있었는데 우리도 몰랐단다. 내가 떠나고 석 달 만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은 자신의 병을 숨기고도 모른 채 저를 한국으로 보내준 거였어요. 자기 생명이 얼마 남지 않은 걸 알았기에 시댁 식구들도 저를 지켜줄 수 없다고 저를 한국으로 보내려 애를 쓴 거였어요. 그래서 그렇게 끝까지 저를 지켜주려 했던 겁니다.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리고 더 열심히 일했어요. 남편이 목숨 걸고 보내준 이곳에서 저는 잘 살아야 했으니까요. 1년을 더 일해서 딸을 데려올 준비를 마쳤습니다. 브로커를 통해 딸을 한국으로 데려왔습니다. 공항에서 아이를 만났을 때 눈물이 쏟아졌어요. 엄마. 아이가 저를 안았습니다. 3년 만에 재회였죠. 아빠는요? 아이가 물었습니다. 아빠는 하늘나라에 가셨단다. 아이와 함께 울었습니다. 그 후 몇 년간 더 열심히 일했어요. 돈을 모아서 중국에 계신 시부모님을 모셔왔습니다. 두 번이나 강제 북송당한 저를 도와주셨고 무엇보다 아들을 희생시키며 저를 살려주신 은인들이었으니까요. 시부모님이 한국에 오셨을 때 공항에서 무릎 꿇고 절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감사합니다. 아들을 대신해서 제가 모시겠습니다. 시어머니가 저를 일으켜 안아주셨어요. 우리 며느리 잘 살아줘서 고맙다. 지금은 시부모님 딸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나중에 새로운 사람도 만나 재혼했어요. 남편을 이해해주고 시부모님까지 받아준 고마운 사람이죠. 우리는 다섯 식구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가끔 중국에서 저를 한국으로 보내주고 돌아가신 첫 남편을 생각합니다. 당신이 없었으면 저는 지금 여기 없었을 거예요. 고맙고 미안해요. 그의 사진 앞에서 속삭입니다. 북한에 두고 온 사람들도 생각납니다. 언젠가 통일이 되면 고향 땅을 다시 밟을 수 있겠죠. 지금도 자유를 꿈꾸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에게 희망이 있기를 바랍니다. 저처럼요.